어, 너 감기 걸렸구나. 졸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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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아, 졸려? 졸린 거야? 졸려? 졸려? 나 졸려요. 그지, 야옹아? 나 졸려요. 그지, 야옹아? 너 졸린 거지? 그지? 그러면 이모는 다른 고양이랑 놀 거야. 알지? 응? 어, 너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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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온다. 어디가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여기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? <laughs> 어디 가? 어디 가려고? 오! 배 깠어! 이유! 아, 졸려. 아. 오, 배 깠어. 히요, 배 깠어. 아, 귀여워. 배 깠어. 배 깠어. 배 깠어요. <laughs> 뭐 해달라고? <laughs>